샬롬, 11월 27일 금요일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고 시편 말씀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 시간 성령님께서 온전히 인도하시도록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이 피곤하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이 피곤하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이 피곤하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창세기 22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듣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마음을 다해 세 번 읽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멘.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멘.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멘. 오늘 본문 1절에 그 일 후에라고 시작합니다. 이것은 창세기 21장에 나오는 사건 이후입니다. 21장에는 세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먼저 이삭의 출생과 할례식, 두 번째 하갈과 이스마엘이 쫓겨나는 사건, 세 번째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의 군대 장관 비골과 평화 조약을 맺는 사건입니다. 그러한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난 뒤에 오랜 시간이 지난 후 22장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 일 후에라고 1절은 시작하지만 21장과 22장 사이에는 중요한 세 가지 사건뿐만 아니라 아마 수많은 일이 있었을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세상의 모든 풍파는 지나고 이제는 모든 것이 정리되고 진실로 평안을 누리며 살아야 할 때가 된 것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다시 부르셨습니다. 사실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것은 매우 기대가 되는 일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다는 것은 영광스러운 기쁨의 순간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하나님의 부르심은 그리 달갑지 않습니다. 본문 1절에 그 부르심이 왜 달갑지 않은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그저 부르신 것이 아니라 시험하시려고 부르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무엇을 시험하시려고 했을까요? 그동안 살아온 세월 속에서 받은 시험이 너무도 많은데 또 어떤 시험이 남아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셨을까요? 본문 2절에 하나님의 시험은 너무나 냉혹한 것이었습니다. 산전수전 다 겪은 아브라함에게 이제는 평화로운 삶을 주셔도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시험을 주셨습니다. 그 시험은 바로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점점 자라가는 이삭을 보면서 마음의 깊은 위로와 더할 수 없는 기쁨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은 너무나 잔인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이 말을 들은 아브라함의 정상적인 반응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아마 이런 부르심의 정상적인 대답은 이럴 것입니다. 네, 하나님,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 혹시 잘못 말씀하신 것 아니십니까? 아니면 왜요? 왜 또 이러십니까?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왜 저에게만 이렇게 하십니까? 그동안 잘 살았잖아요. 순종했잖아요. 왜 저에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시간은 아마 밤이었을 겁니다. 아브라함은 과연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잠을 잘 수 있었을까요? 아브라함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또 사라와 대화를 했을까요? 만약 사라와 이야기를 나누었다면 이 문제로 심하게 다투지 않았을까요? 분명히 사라는 아브라함에게 당신이 잘못 들은 것이라고, 당신이 착각한 것이라고, 당신은 마귀에게 시험이 든 것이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거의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을 것입니다.
그는 다시 지난 세월을 생각하고 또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명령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하고 또 생각했을 것입니다. 마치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짙은 안개 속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아브라함은 할 말을 잃고는 밤새 긴 침묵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깊은 고민과 상념 속에서 아브라함은 어떤 말보다 하나님 앞에 깊은 침묵에 들어갔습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는 단순히 결정해야 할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떤 물건에 대한 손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의 생명이 달린 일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일은 자신이 거부할 수 없는 명령이기에 아브라함은 깊은 침묵 가운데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긴 침묵이 흐른 후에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에 어떠한 변명도 하지 않고 순종했습니다. 오늘 본문 3절에 아브라함의 행동은 주저없이 또 매우 단호했습니다. 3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 아들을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일체 다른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즉시 행하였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습니다. 그 믿음은 누구를 향한 믿음인가요? 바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자신의 모든 존재를 던지고 자신의 자식도 번제로 드릴 수 있는 믿음입니다. 이러한 행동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브라함이 살아온 인생 가운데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통한 믿음의 신뢰가 형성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수준의 명령과 순종에는 도박적인 또 일시적인 현세적인 믿음이 아닌 오랜 세월을 통해 얽히고 설키는 믿음의 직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운행하는 원리에 급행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기다림입니다. 그 기다림이 길면 길수록 그 열매는 달고 깊은 맛을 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인생에 찾아오셔서 그를 부르시고 인도하시고 기다리시고 인내하시면서 마지막 아브라함의 본심을 알고 싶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네 아들 이삭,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고 명령하신 말씀 속에는 내가 너의 진심을 알고 싶구나, 내가 나를 향한 진짜 믿음을 알고 싶구나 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산다고 하지만 진심으로 그러한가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산다고 말하지만 진심으로 그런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루에도 그 믿음이 수없이 무너지는 우리 자신을 볼 때 우리는 자신을 향해 깊은 절망감을 느낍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다시 믿음을 주시며 우리의 마음을 다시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아브라함도 이러한 수많은 믿음의 직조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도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깊은 침묵 가운데 알아차린 것입니다. 그러기에 아브라함이 어떠한 변명도 없이 명료하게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충동적인 믿음이 아닌 오랜 세월 속에 깎이고 또 깎인 그렇게 만들어진 믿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 믿음을 더욱더 단단히 하시고자 합니다. 그 믿음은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침묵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할 때 우리를 사랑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며 진실로 주를 향한 믿음이 깊어지고 단단해지게 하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세상이 흔들 수 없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신비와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